안녕하십니까. 이민법 전문 변호사 조형진입니다. 예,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올립니다. 어제 화요일 날 어, 민주당 수뇌부와 상원의 그 예산심의위원회 Budget Committee에서 합의를 봤습니다. 삼 점 오 trillion에 해당되는 금액을 soft infrastructure 또는 human infrastructure에 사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낮에 바이든 대통령이 대통령 된 다음에 처음으로 어, 상원을 방문해서 식사, 상원의원들과 민주당 상원의원들과 식사를 같이 하면서 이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와 이제 soft infrastructure 또는 이제 human 어, infrastructure bill에 대해서 의견을 나눴습니다. 아주 좋은 어, 소식이죠. 사실 그 전까지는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주장한 것처럼 뭐 육 trillion을 할 건지 아니면 뭐 맨친 상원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일 점 오 trillion 할 건지 금액조차도 지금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에 대해서 짐작을 할 수가 전혀 없었죠. 근데 어제 삼 점 오 trillion에 해당되는 금액을 어, soft infrastructure에 넣기로, infrastructure로 이제 진행시키기로 결정을 최종으로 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삼 점 오 trillion으로 이제 투자가 될 거라는 거는 이제 결정된 겁니다. 그럼 이제 저희의 가장 큰 초미의 관심사는 그렇다면 어떤 내용의 법안이 들어갈 건지가 가장 큰 관심사겠죠. 아직 상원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어떤 걸 들어간다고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어떤 취재원이랄까요. 그 상원의 이제 보좌관들이 이렇게 흘, 슬쩍슬쩍 흘리는 것도 있고, 또 기자들이 이제 취재를 통해서 발표하는, 이제 알아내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걸 종합해 보면 이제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Medicare expansion, 그러니까 메디케어가, 메디케어가 이제 비전, 이제 눈하고 안과하고 치과를 더 이제 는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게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지금 환경이 워낙 이제 자꾸 변하고 안 좋고 그러니까 환 climate change, 환경 변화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어 뭐 clean energy, 예를 들자면 전기 자동차 이런 게 되겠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bill, 또 이제 그 tax를 지금 법인세가 이십일 퍼센트인데 이거 이십오 퍼센트 다시 올리는 방안, 뭐 그런 게 있고요. 또 이제 사십만 불 이하를 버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tax를 건드리지 않겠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또 민주당이 공식적으로 이제 추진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민 법안입니다. 이민 불, 불법 체류자 구제안이죠. 그러니까 이 그 infrastructure bill에, soft infrastructure bill에 전체적인 이민개혁법은 들어가지 않아요. 들어가지 않지만 여기서 혼동하실 수가 있는데 어떤 이민 포괄적인 이민개혁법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부분적인 불법 체류자 구제안이 들어간다는 거죠. 내용이 뭔가 하면 드림 법안, 그리고 이제 에센셜 워커. 물론 필수 업종이 어디까지 포함되는 거는 아직 결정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포함될지 몰라요, 저도. 그리고 이제 그, 그 농장 근로자법, 다음에 이제 임시보호자, 이 네 해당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어, 분, 불법 체류자분들을 구제해주는 법안을 민주당에서는 이 에, 삼 점 오 trillion에 넣자고 이미 공식적으로 프로포즈를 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 단순히 제안이 이제 어떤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립 서비스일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저희가 제가 이제 계속 류스, 저, 리서치를 하다 보니까 오늘 수요일 날 기자가 웨스트 버지니아 맨신 상원의원한테 이런 질문을 했습니까? 이 지-, 질문을 했습니다. 어, 상원의원님, 당신은 이 삼 점 오 trillion의 그 soft 어, infrastructure bill에 이 아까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의 그 불법 체류자 구제안을 넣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어, 맨신 상원의원이 I'm fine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괜찮다. 그러면서 이천십삼 년도에도 자신은 이민개혁법의 포괄적인 이민개혁에 찬성을 했다고 얘기하면서 반대를 하는 게 이거 없다, 없다고 얘기했죠. 그렇다면 이제 저희 여기서 어떤 걸 저희가 느낄 수 있냐면, 왜 만약 이런 불법체류자 구제안이 그 soft infrastructure bill에 들어가지 않을 거라면 굳이 기자들이 이런 질문을 할 리가 없죠. 시간을 낭비해가면서 그렇게 상원의원들한테 그렇게 만-, 쉽게 만나지도 않는데 질문을 쉽게 쉽게 답변을 받기도 쉽지가 않은데 굳이 들어가지도 않을 거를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여-, 이런 데서 우리가 이제 짐작을 할 수가 있고, 또 하나가 어, 그 사-, 캘리포니아 상원의원인데요. 어, 그 법사위원장입니다. 이분이, 어, 뭐라 그랬냐면 이 우리 민주당이 추진하는 그 soft infrastructure bill에 불법 체류자 구-, 구제, 특히 적어도 네 항목에 네 카테고리는 들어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어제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종합해 봤을 때 불법 체류자 구제안, 특히 네 카테고리의 불법 체류자 구제안은 이번 삼 점 오 trillion의 그 soft infrastructure bill에 들어갈 거라고 저는 조심스럽지만 예측을 합니다. 물론 거기서, 어, 예를 들자면 필수 업종이 어디까지 포함될 건지, 어디까지 포함, 어떤 거는 포함이 안 될 건지 이런 거는 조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나오고 있는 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 기준으로 불법 체류자를 얘기하는데 이게 날짜가 더 바뀔 가능성도 존재해요. 전혀 이게 확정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이민, 적어도 네 카테고리의 이민 불법 체류자 구제안이 들어간다면 상당히 좋을 뿐더러 지금 현재 천백만 정도의 불법 체류자가 있다고 지금 생각되잖아요. 근데 이 네 카테고리가 한 육백만 정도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이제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정확한 숫자는 현재로서는 알 수는 없죠. 물론 천백만 원보다는 육백만이 적지만 육백만 또는 칠백만이라고 보더라고요. 육칠백만 정도 보는데 육칠백만 명도 상당히 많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많이 이제 구제받는 거죠. 그리고 맨친 상원의원도 얘기한 것처럼 그 infrastructure bill을 할 때 너무 재정을, 국가 재정을 나쁘게 hurt하는 거는 자신이 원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근데 사실 불법 체류자 구제안을 잘 생각해 보시면 어, 다른 예를 들어서 무슨 헬스케어를 갖다가 확장하는 것 같은 경우는 헬스, 기존 헬스케어에 뭐 치과, 안과에 집어넣게 되면 돈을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근데 이 불법 체류자 구제안은 물론 돈이 투자됩니다만은 그것보다는 생각해 보시면 fee가 들어오죠. 다음에 아마 그 페널티도 벌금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이사월 조항 때는 일 인당 천 불을 받았어요. 문제 십팔 세 이후에 해당되지만. 그리고 세금도 내야 되고요. 밀린 세금도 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그분들이 어, 어떤 신분이 회복되면서 가지면서 어, 어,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될 경우 그, 거, 거기서 나오는 또 어떤 수익, 세금, 또 사람을 고용할 경우 이런 걸 생각한다면 어, 상당히 뭐 남는, 그러니까 남는 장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얘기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어떤 전문가들 사이에는요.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한다면 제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지 없습니다만은 삼 점 오 trillion의 요번에 이제 합, 투자하기로 한 그런, 어, 어, 합의인 삼 점 오 trillion에 어, 무슨 climate change에 대한 거라든지 무슨 뭐 elderly, 그러니까 노인분들, 연로하신 분들에 대한 care, Medicare의 확장, 또 그 무슨 약값 같은 거, 또, 어, 약값을 이제 낮추는 게 사실 중요하죠. 이런 거. 또 클린 에너지와 함께, 어, 불법 체류자 구제안도 포함될 거라고 저는 조심스럽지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언제쯤 될 거냐에 대해서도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언제 될 건지는 저희도 정확히 할 수 없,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기자라든지 어떤 보좌관들이 흘리는 정보를 다시 한번 잘 보면 뭐 보통 이제 구월 달 정도에는 통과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팔월 달에 또 이중과 또 쉬, 여름 휴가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것도 있고 해서 구월 달 정도는 이제 되지 않을까 싶고, 또 한 가지는 어떻게 언제 그 내용이 확정될 거냐 이것도 또 있거든요. 이거는, 음, 저도 정확히 모릅니다만은 빠르면 이번 주, 빠르면 이번 주, 뭐, 빠르면 이번 주나 다음 주 초에는 어떤 blueprint라고 표현되는 이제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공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맨신 상원의원이라든지 뭐 시네마 이제 다른 상원의원들이 뭐라 그러냐면, 어, 어제 합의된 내용은 참 박수치고 좋아할 일이지만 구체적인 내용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자신들도 빨리 이 법안을 내용을 확정된 걸 보아서 검토를 하고 싶다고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어떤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는 정확하지도 않을 뿐더러 또 들어가더라도 어떤 내용으로 확정될지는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만약 불법 체류자의 구제안이 들어가더라도 필수 업종이 들어갔는데 어떤 업종을 필수 업종을 해줄 건가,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어, 오픈된 상태죠. 잘 모르죠. 어, 네고를 또 하는 과정에서 약간 바뀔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적어도 지금까지는 뭐 육 trillion을 하니 일 점 오 trillion 하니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구체적으로 삼 점 오 trillion이라는 금액이 결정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그 내용만 결정하면 이제 되는 거죠. 이제 물론 한 가지 더 이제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게 뭔가 하면 이 그 소프트한 infrastructure bill을 통과시키려면 반드시 미국 상원의 parliamentarian이 허가를 해줘야 됩니다. 승인을 해줘야 돼요. 만약 승인이 안 되게 되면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좋은 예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바이든 정부가 대, 들어서자마자 제일 먼저 추진한 것 중에 하나인 최저임금법을 어, try 하려고 그랬는데 Senate parliamentarian이 어, 최저임금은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가 아니더라고 결정을 하는 바람에 못했죠. 근데 이제 한 가지 다행스러운 거는 이천오 년도에 아, 물론 이제 다른 분이지만 이천오 년도에 그 이민 법안이 어, 저 그 budget reconciliation process에 속한다는 그 Senate parliamentarian의 어떤 설, 결정에 있었습니다. 선례가 있었던 거죠. 그 선례가 없었던 것 다 있었기 때문에 요번에도 그 선례가 작용을 하지 않을까, 어떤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 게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십 분의 모든 어, 민주당 의원이 찬성하는 것과 어, Senate parliamentarian의 어떤 승인, 이 두 가지만 넘어간다면 어, 금년 중에 어, 불법체류자 구제안이 현실화가 돼서 작업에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결정만 삼 점 오 trillion으로 하기로 했다만 결정됐, 결정됐지 내용이 없어가지고 오늘 좀 더 리서치를 하고 좀 더 기사를 읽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어, 정보를 다 모아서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이제 서치를 하면서 어, 내용이 또 올라오고 좋은 내용이 있으면 또 취합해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결론적으로 아주 좋은 결정이 어제 이루어졌고요. 그렇지만 이제 어제 이루어졌다가 다 된 건 아니고 좀 더 기다리면서 내용이 확정돼야 되고 또 오십 분의 민주당 상원의원이 합의를 해야 되고 동의를 해야 되고 또 그 Senate parliamentarian이 또 허가를 해야 되는 그런 약간의 어떤 그런 그 절차랄까 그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절차도 이제 진행이 되니까 아, 빠르면 이번 뭐 구월 정도에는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정보가 올라오면 또 취합해서 제가 이 자리에 빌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